세 번째 물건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 물건 보면 충청남도 부여군에 보면은 약 삼분의 일의 지분으로 매각인데, 여기 보게끔 되면은 그 날짜 보면은 누가 이천이십 년 팔월에 낙찰 받았는데 불허가 받았죠. 그 다음에 또 이천구월 달에 받았는데 불허가 받았죠. 근데 여기 보게끔 되면 사 차에 지금 이천육백만 원이 시작이 되죠. 그럼 이천육백만 원이 먼저 최저가가 이천육백만 원이 있죠. 자, 그럼 우리가 불허가 받았는데 신건으로 새로 시작하면 법원에서 경매를 잘못 진행, 진행됐기 때문에 불허가가 난 거고, 여기 먼저 가격에 개설이 됐을 때는 낙찰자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게 불허가 났다는 얘기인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그 낙찰자가 잘못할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뭐냐면 여기에 농지가 있거든요. 농지가 있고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발급받아서 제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한 삼분의 일이 농지예요. 자, 여기 보시게끔 되면, 자, 보십시오. 여기에 보게끔 되면 이렇게 집이 있는데, 그 다음에 주인들이 하나, 둘, 셋, 네 명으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보시게끔 되면 하나의 강조식구가 김현찬이요. 여기는 보면은 같은 주인으로 해갖고 어떻게 한다? 이게 다시 나눠졌기 때문에 한 명, 두 명, 세 명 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세 명이 제가 보기에는 구분 소유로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가만히 보면, 자, 제가 이거를 항공사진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놔봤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뭐가 있죠? 여기는 밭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여기 건물 있는 데는 땅이 나오는 게 아니라 요것이 경매로 나온 거거든요. 요거 경매로 나온 이 땅은 제가 보기에는 이 집에서 마당으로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집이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이쪽으로 해서 여기 뒤로 들어가는 도로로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상동부를 갖고 있고, 여기에 있는 이 집 주인이 그 아까 가운데에 있던 저기 뭐 토지의 그 지분권자예요. 그러면 이것은 구분 소유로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분이 아닙니다. 구분 소유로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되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면 토지 소유자 중 한 명이 조사되는 제시의 건물에 어떤다? 소재하니 제시되는 건물의 주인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시의 건물의 어떻게 여기에 있는 제시의 건물의 주인이다 이런 뜻입니다. 보면 자, 그러면 여기서 아까 정말 이게 불허가 났죠. 불허인데 지목이 뭐였죠? 이게 보면 답이죠. 답인데 건물이 있죠. 건물이 불법 건물이 있죠. 그러니까 농지증 해줘야 안 해줘요? 네? 여기 보면 용도 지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보게끔 되면 여기가 무슨 지역이죠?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 무슨 지역이에요? 자연녹지지역과 일종 일반주거, 이종 일반주거지역이죠. 그러면 일종 일반주거지역이나 이종 일반주거지역은 농지증 필요 없죠. 그러면 자연녹지지역은 농지증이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게끔 되면은 여기 노란 색깔은 일, 옅은 노란 색깔이 일종이고 짙은 노란 색깔이 이종이죠. 녹색깔이 무슨 색깔이죠? 여기 자연녹지지역이죠. 그러면 이 땅 중에 여기 보면 여기 요만큼이 지금 녹지지역으로 물려져 있죠. 이거를 가지고 요만큼이 한 일 퍼센트를 가지고 녹지지역이 묻혀 있다고 농지증을 안 해준다는 얘기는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잘못된 게 아닌가 봅니다. 지목이 답이라고 하더라도 용도 지역이 주거지역이면 농지증을 해주게끔 돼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 문제인 것 같다 보니까 낙찰을 받아서 불허가를 하게끔 되면 제가 먼저 번에도 얘기했듯이 즉시 이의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행정소송을 하고 판결을 받아서 농지증 받아서 구분 소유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나무 지분권자를 보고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하지 말고 구분 소유대로 자르자고 그러는 겁니다. 구분 소유대로. 그러면 우리는 구분 소유대로 자르자면 어디를 자르게끔 되냐면 요 맨 끝에 여기 있죠. 여기를 우리가 갖게끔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집이 하나가 있고 여기로 들어가는 여기 뭐야? 도로를 쓰고 있죠. 그러니까 도로를 쓰고 있는 건 이 도로를 쓰고 있는 집에다 팔고 여기에 집이 한 채가 있는데 이 집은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집이 이런 겁니다. 근데 이게 건축물 관리장이 없어요.
건축물 관리장이고 지목이 다 무로 돼 있는데 이렇게 불법 건축물이 있어도 여기는 무슨 지역이라고 그랬죠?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라는 농지지역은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 진입도로는 그 옆집에다 팔고 요 집 주인을 찾아서 이 집 주인에게 지료 청구를 하면서 이 건물을 우리가 넘겨받아서 제삼자에게 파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기까지는 제가 보기엔 최소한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걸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 엊그저께도 제가 이 그 당진의 우리 수강생들 중에서 그 여러 명이 공동 투자를 해서 들어가서 낙찰을 받은 것이 있습니다. 당진에 건물 매각 제외 땅만 매각해갖고 일억 사천팔백인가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건물 주인한테 가서 우리 땅을 다시 사겠다 그래서 제가 이억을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쪽에서는 보면 그 변호사를 사서 시간을 끌고 뭐를 끌고 하는 바람에 약 한 지금 한 일 년 반 정도가 지났거든요. 또 어떻게든지 조정을 하지 않고 그 변호사를 내서 시간을 끌고 판결로 갔던 거예요. 판결로 가가지고 그 일부가 그 창고 같은 거는 법정지상권이 없으니까 허물어라. 그 다음에 그 창고 있는 건 허물어라. 나머지는 법정지상권이 있으니까 지료를 줘라. 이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시간이 한 일 년 반 정도 걸렸거든요. 그 제가 이제 그 금액을 조정으로 갔을 때 이억을 달라고 해가지고 그쪽에서 이억을 주는 건 좋은데 시간을 조금 좀 넉넉하게 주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영업을 못 해갖고 조금 좀 그 사정이 어렵다. 이제 이렇게 돼서 그럼 다음번 조정을 한 달 미뤘거든요. 다음 달 이번에 조정할 때 어떻게 할 거냐 했더니 그 우리 그 공동 투자했는데 거기에 있는 카톡에 올라온 것이 뭐라고 하면 시간이 지금 일 년 반이 되다 보니까 너무 지루하고 힘이 듭니다. 그냥 원금이라도 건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더 이상 그 사람들하고 다퉈서 이억을 내놓으라고 하면 줄게끔 돼 있는데 또 그거를 못하고 그냥 그 빨리 삼 개월 이내에 주는 걸로 해가지고 일억 팔천에 그냥 조정으로 끝을 내고 마른 적이 있었는데, 최소한도 우리가 부동산을 사서 협상에 들어가고 조정하고 이렇게 분할을 해야 된다고 할 때 꼭 건물을 내 걸로 땅만 사서 건물을 내 걸 만들든지 아니면 건물 주인한테 내 땅을 팔든지 할 때는 최소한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걸린다는 생각을 하고 입찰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 그냥 오늘 사갖고 이, 삼 개월 안에 해결이 되지 않으면 아이고 나 나 못 참겠다 이렇게 해서는 투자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것도 틀림없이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하게끔 되면 수익은 생기는데 시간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입찰에 들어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집이 있는데 여기 집이 건물 매각 제외거든요. 근데 여기로 들어가는 입구가 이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땅을 다 우리 거로 구분 소유해갖고 여기로 들어가는 도로는 이 집에다 팔고 우리는 이 땅만 사고 건물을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건물 주인을 상대로 해서 소송을 해서 지료를 내라고 해서 이 건물 주인이 우리 땅을 사가지고 가든지 아니면 우리가 건물을 사갖고 오든지 이거를 정리를 해갖고 제삼자한테 팔게끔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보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맨 끝에 보게끔 되면 자 중간에 보면은 요, 요, 여기 보면 여기 보면 매각 제외되는 게 있고 여기 앞에 요것이 우리 그 지분으로 가지고 있는데 요 뒤에 이렇게 집이 있지 않습니까? 이 집이 이 집이 이 집은 이 집 주인이 지분으로 같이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분을 갖고 있다는 얘기는 자기 들어가는 입구를 자기가 갖고 있지. 이, 그러니까 이거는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구분 소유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은 이 사람 지분을 갖고 있는 것은 이 사람 땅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분할을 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낙찰을 받아갖고 구분으로 소유하고 있는 거를 분할을 하자 하고 정확하게 토지 용역 확인해서 분할을 해가지고 팔고 잘라서 팔고 정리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맨 끝에는 보게끔 되면 지금 이렇게 한 필지는 전으로 돼 있습니다. 네 번째 물건입니다. 제주의 근린생활시설인데 삼분의 일 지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얘가 그 우리가 이렇게 사면 팔아야 되는데 삼분의 일 지분으로 우리가 낙찰 받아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삼분의 일을 팔려면 사는 사람이 없겠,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는 사게끔 되면 한 사람이 갖고 있는 걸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제일 처음에 내가 낙찰을 받아서 삼분의 일을 낙찰을 받았다 그러면 삼분의 이 지분을 가진 사람들에게 네가 어떤다? 내 집은 사겠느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맞으면 내 집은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내가 산 것보다 좀 더 감정가만큼 어떻게 비싸게 준다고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의 경우에 삼분의 이 지분을 가진 사람들이 내 지분을 안 사겠다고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안 산다고 할 때는 그러면 어떡한다? 전부 다를 팔아서 팔아서 나누자 하는데, 전부 다를 팔아서 나누자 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나머지 삼분의 이 지분권자들하고 같이 가서 공인중개사한테 다 팔아서 팔을 때 어떻게 한다? 돈을 나누자 할 수도 있고, 그것도 싫다고만 한다면 할 수 없이 판사님에게 나는 삼분의 일 지분권자로서 이것을 다 팔아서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하고 소송을 해서 경매로 팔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여기 보게끔 되면은 우리는 권리 분석을 하게끔 돼야 되는데, 여기 보면 아무것도 설정이 된 게 없다 보니까 세입자가 들어와 있다고 하더라도 보면 강제경매인데 불구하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하나도 없는 걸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 그런 권리 분석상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뜻입니다. 요새는 감정사들도 드론을 갖고 다니나 봐요. 여기, 여기 집이 이렇게 보니까 한국에서 드론으로 사진을 찍어서 그래서 정확하게 볼 수 있게끔 사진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